이번 특새 주제가 뭐라고 그랬죠? 주의 선한 손으로 도우소서. 주님께서는 선한 손으로 우리로 하여금 애통하는 마음을 주시고 회개하는 마음도 주시고 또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시는 형통함도 허락하신다고 제가 지금까지 설교했습니다. 다 기억나시죠? 자, 오늘은 우리가 살펴볼 그 하나님의 선한 손의 그 사역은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하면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가 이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설득해 보신 적 있으세요? 누군가를 변화시켜 보려고 애를 써보신 적 있으세요? 아, 없으세요? 잘 되시던가요? 안 되던가요? 잘 안 돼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내 마음도 잘 못 바꾸겠는데 남의 마음을 어떻게 바꿉니까? 직장 상사로부터 시작해서 내 배우자, 내 자녀, 전도 대상자, 왜 그렇게 마음이, 예? 강팍하고 한번 낙심한 마음은 다시 위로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이 막 불이 탑니다. 하나님, 이 느헤미야에게 주셨던 이 놀라운 은혜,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봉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안에 충만하게 임하게 하시옵소서. 막 이 불이, 기도가 이 불이 탑니다. 한번 우리 같이 좀 해보실까요? 주님, 주님의 선한 손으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한 손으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하나님, 지금 누구의 마음을 좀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자녀들의 마음일 수 있고, 그 한 대상을 딱 염두에 두시면서 오늘 설교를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은요, 가장 먼저 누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냐면 느헤미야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느헤미야는 술 맡은 관원이었다. 페르시아라고 하는 그 강대국의 왕의 최측근이었다. 엄청난 권력과 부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데 민족을 사랑하는 그 깨어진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스스로 강등되고 스스로 좌천이 되어서 저 제국의 변방 예루살렘으로 나를 파견해 주십시오 해서 가서 그 생고생을 하면서 성벽을 재건한 사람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실 수 있겠어요?
아니, 반응을 좀 보여보세요. 내가 가진 게 많은데 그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기 쉽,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너무 어렵죠. 내 결단으로는 안 돼요. 누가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 하나님이 당신의 선한 손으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 강팍한 마음을 깨트려 주셔야 자기중심적인 이 이기적인 성향이 극복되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지금 내 마음이 돌짝밭입니다. 하나님, 지금 내 마음이 가시, 가시덤불입니다. 내 마음을 어떤 마음으로 바꿔주시옵소서? 옥토밭으로 바꿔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미 여러분의 밭이, 마음밭이 옥토밭이에요. 앞뒤좌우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놀렐루야 서로 한번 인사해보세요. 네? 이 새해 첫날 우리가 이렇게 예배로 주님께 정성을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그래서 먼저 누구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다고요? 느헤미야. 자, 두 번째로는 누구의 마음을 움직이셨냐면 왕의 마음을 바꿔주셨어요. 지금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가서 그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하려면 누가 오케이 사인을 해줘야 돼요? 왕이. 그런데 그 고대 문헌에 의하면 이 아닥사스다 왕은요, 아주 변덕이 심하고 괴팍한 그런 폭군이었답니다. 그런데 그 사람 앞에서 이 느헤미야가 민족의 아픔을 가지고 금식하며 밤낮으로 기도하니까 얼굴이 초췌해져 버린 거예요. 늘 웃는 모습으로 왕에게 깍듯이 대했었는데 얼굴이 어두워진 겁니다. 다크서클이 막 이 밑에까지 내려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오늘 본문 보세요. 우리 아까 읽었던 이 절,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왕 앞에서 이런 얼굴 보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이 변덕스러운 이 폭군이요. 아, 잘라버려! 하면, 예, 그 자리에서 물러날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에는 사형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워낙 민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라고 그랬죠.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니까 티가 안 날 수가 없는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이 왕이 이 말을 하니까 느헤미야가 어떻게 반응을 했대요? 그때에 내가 이 절 후반에 크게 두려워요. 와, 큰일 났네. 내 마음이 들켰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어요. 자, 삼 절 사, 사, 아, 그 사 절입니다. 예. 같이 읽죠? 왕이 네게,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아니, 네가 감히 내 앞에서 지금 인상을 쓰고 있어? 그럴 수도 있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야, 네가 지금 마음의 소원이 뭐가 있길래 그렇게까지 네가 마음이 힘들어서 얼굴이 표정이 그렇게 썩었냐. 오히려 느헤미야를 위해주고 느헤미야를 걱정해주고 있는 거예요. 누가 마음을 바꿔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오 절에 왕에게 이르되 하면서 지금 내 조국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네가 필요한 게 무엇이냐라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칠 절부터 보시면 느헤미야가요, 왕이시여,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내가 그저 적들의 적국들의 그 경계들을 다 지나가려면 왕의 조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병, 이 성읍을 재건하려면 이런 이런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와, 허락만 해주는 것도 대단한 일인데 왕한테 지금 돈 내놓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가당한 일입니까? 가당한 일이냐고요. 그런데 그거 다 허락해줘요. 너 안전하게 다녀와라. 호위병까지 다 붙여줍니다. 누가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잘 보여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습니다. 내가 이루어야 될 목표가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딱 그 결정권을 지금 틀어쥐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이전에 하나님께 잘 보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을 두려워하기 이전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누가 바꿔주세요? 자, 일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자, 이 기도문만 보면 하나님, 왕이 나에게 좀 은혜를 베풀게 하시옵소서 이런 기도처럼 보이는데 영어로 보시면요, 하나님, inside of this man, 저 사람이 나를 볼 때 grant me favor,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느헤미야는요, 저 왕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제대로 깨닫고 있었던 거예요. 사 개월 동안 주야로 기도하면서 왕 앞에서 이걸 이 흔들어대고, 예? 왕의 비유를 맞추려고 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호소한 거예요? 하나님께 호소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 기도문에서는요, 왕이라고 하지 않고, 응? 이 사람 앞에서 뭐예요? 하나님과 왕 사이에 권력의 위계 질서를 제대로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누가 위에 있어요? 왕이 위에 있어요? 하나님이 위에 있어요? 여러분의 직장 상사가 위에 있어요? 하나님이 위에 있어요? 그런 위계 질서를 바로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강팍한 왕의 마음을 움직이신 겁니다. 여러분, 이건요, 역사를 공부해 보면 더 놀랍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성벽이 회파된 기간이 몇 년 동안이라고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죠? 백사십 년. 그런데 그 백사십 년 동안 이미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해 보려고 이미 두 번이나 시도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그 주변의 국가들이 왕에게 상소문을 올립니다. 왕이시여, 저들이 성벽을 재건하면 저들이 독립국가가 되어서 다, 당신에게 반역을 할 겁니다. 그래서 조공이나 세금도 바치지 않을 것이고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당신을 우습게 여길 겁니다. 그때마다 왕들이요, 그러면 공사를 중단시켜라 했어요. 두 번째 중단시켰던 왕이 바로 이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그런데 그 왕에게 지금 느헤미야가 왕이시여, 제가 가서 그 성벽을 재건해야 됩니다. 여러분, 왕이 한번 내뱉은 말은 다시 이거 번복하기, 번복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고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니까 왕이 자기가 했던 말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번복하고 자기 왕국의 재정적인 손해가 나면서까지 예루살렘의 재건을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성적으로 가능해요? 느헤미야가 설득하고 구워 삼는다고 될 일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어요. 백성들, 아까 말씀드렸죠. 두 번이나 실패와 좌절을 경험했어요. 그러면 이 백성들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 아휴, 우리는 안 되는가 보다. 백사십 년 동안 안 됐는데 누가 이 성벽을 재건할 수가 있겠는가? 이 무너진 성벽이라고 하는 현실을 그냥 내 것으로 받아들여 버린 겁니다. 포기해버렸어요. 소망을 잃어버렸어요. 지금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페르시아에서 총독으로 새로운 사람이 왔대요. 보니까 우리 동족은 맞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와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다시 한번 성벽을 지어봅시다. 여러분 같으면 어떤 마음이시겠어요?
아유, 아, 우리는 안 된다니까요. 당신이 새로 와서 뭘 모르나 본데 백사십 년 동안 아무도 못한 일이에요, 지금. 지금 우리 먹고 살기도 힘든데 와가지고 당신이 새로 이 건축 프로젝트를 시작하자면 우리가 할 일이 더 많아져요. 우리 인생이 더 고달펴집니다. 내버려 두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었어요. 자, 근데 어디를 가보시냐면 느헤미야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어보죠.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느헤미야가 지금 연설을 한 거죠. 십팔 절이요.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지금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다고요? 어떻게 반응했다고요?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자. 지금 느헤미야가 이렇게 설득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먼저 누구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바꿔주셨고, 그 다음으로는 누구의 마음? 왕의 마음을 바꿔주셔서 제가 이런 모든 왕이 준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마음에 있는 소망과 비전과 열정이 누구에게로 전해진 거예요? 누구에게로? 백성들에게로 전해진 거예요. 여러분, 이거 누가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봉신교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열정과 비전이 이미 지금 우리 성도님들에게 같이 지금 불이 붙어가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또 활활 타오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 혼자만 춤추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제자훈련 졸업생들만 같이 춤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봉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춤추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십이 년 동안 여러분의 마음을 바꿔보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안 돼, 안 돼. 좀 찔리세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바꿔야 된다. 제자훈련을 통해서 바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모든 역량을, 설교 빼놓고는 모든 역량을 우리 제자훈련 소그룹에 쏟아부었어요. 그렇게 이 년 반, 삼 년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시더라고요.
이제 조금씩 변화의 바람이 좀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요, 야, 정말 이건 하나님의 역사구나. 하나님은 그 옛날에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이렇게 바꿔주신 거 보니까 하나님은 못 바꿀 인생이 없구나. 누구의 아무리 강팍한 사람의 마음이라도 주님께서 바꿔주시면 이루어지는구나, 되는구나, 저는 확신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저의 인생 가운데, 저의 사역 가운데, 우리 봉신교회 가운데 이미 임하고 계심을 저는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보고 계시죠? 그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마음을 움직이시는 놀라운 사역을 올 한 해 가운데 하실 줄로 믿습니다.